사과드립니다. 유진애미야!
아침부터 왜 이렇게 소란이야?
당신 며느리가 한 기가 막힌 일들을 들어보셨나요?
들었어.
난 지금 하도 어이가 없어서 얘를 혼내고 있는 중이라고요.
홍 이사가 뭘 잘못했다고 혼을 내?
네?
지금 그러지 않아도 신영호텔 만성적자야. 당신 입장이야 서운하긴 하겠지만 홍 이사가 지금 이렇게라도 안 하면은 신영호텔 만성적자에서 탈출하기 힘들어. 난 잘했다고 봐.
뭐, 뭐가 어쩌고 어째요? 잘했어요?
그래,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. 자기들 식구라고 봐주는 법이 어딨어? 오너 측 가족들이 그런 식으로 호텔을 이용하게 되면은 자연히 직원들도 그런 식으로 호텔을 이용하게 돼 있어. 누구든 새로 부임해 오면은 모든 걸 다시 재편하기 마련이고 드라이브 걸기 마련인데 난 잘한 일이라고 봐.
회장님!
그만해! 장사꾼이 돈 버는데 애비애미가 어딨어? 부모한테도 자식한테도 공짜가 없는 게 진짜 장사꾼이야. 어, 흥청망청한 당신 아들들이 못하고 있는 걸 지금 유진애미가 하고 있는데 왜 당신이 나서서 감나라 배나라야? 유진애미 말대로 당신도 돈 내고 써 앞으로!
뭐, 뭐라고요?
어차피 당신 돈도 아니고 그룹 내 법인카드인데 왜 공연히 출근하는 사람 붙잡고 기죽이고 그래?
아, 여보!
이사님,
네가 아직도 날 무시해?
무시한 게 아니고
아니면 내가 우리 어머님 개노릇 그만두라고 했지. 근데 그새 또 일러 바치니?
저기 그게 아니고 큰 사모님이 자꾸 물어보셔서.
입 닥쳐. 내가 너 같은 쓰레기들 생존 방법을 모를까 봐? 넌 처음부터 말이 많았어. 특히 남 말하기 좋아하고 뒤에서 수군대기 좋아하고 일러 바치기 잘하고 꼬아바치기 잘하고. 어디 증권가나 인터넷에서 몰고 온 가십거리로 네가 그 자리까지 오른 줄 모르는 줄 알아? 그 덕에 내가 당한 것도 많지 아마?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를 불러 알아듣게 우아하게 경고했으면 대가리가 있으면 알아들었어야지. 대가리는 왜 달고 다니니? 멍청하면 약도 없다. 증명하러 달고 다니니? 어떻게 너 같은 게 우리 어머님 취미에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덕에 누린 호사도 오늘부로 끝이야.
제천 리조트로 가. 마음 같아선 자르고 싶지만 노조라는 것도 있고 또 그동안 윤 과장이 우리 어머님을 위해 한 일도 있는데 너무 각박한 것 같아 제천 리조트로 보내는 거야. 가서 일 열심히 해. 여기서처럼 남의 뒤나 캐고 다니는 짓 하지 말고.
그건 안 됩니다, 이사님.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십시오.
왜? 안 돼? 이한영 실장 때문인가? 일개 과장이 쓰고 다닌 회사 법인카드 액수가 장난이 아니던데. 우리 어머님이 냉장고, 세탁기, 가전제품 일체를 사셨을 리 만무하고 우리 어머님한테 알랑거려서 받아낸 그것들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한영 실장한테 전해. 조용히 집에 돌아가는 게 신상에 좋을 거라고. 윤 과장도 제천에 가서 조용히 있는 게 좋아. 알았으면 나가. 뭐해? 나가지 않고?
네, 이사님.
아이, 뭐 이런 데서 저를 편히 앉아.
괜찮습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아, 말을 해야 하잖아. 결혼을 갑자기 앞당긴다고 그랬다가 이제 와선 결혼 못하겠다고 와서 울어퍼대질 않나.
지혜가 결혼 못하겠다고 아버님께 말씀드렸습니까?
아, 그래서 내가